네, 누가복음 이 16장 불의한 청지기의 비유, 유명한 비유이긴 하지만 또 한편으로는 굉장히 좀 수수께끼 같은 그런 비유이기도 합니다. 왜냐하면 굉장히 세상적인 어떤 사람에 대한 이야기를 예수님께서 해주시고 나서는 마치 믿는 사람들이 이 너무나도 세상적이고 그리고 불의한 사람을 본받으라는 식으로 예수님께서 말씀하시기 때문에 그냥 우리가 피상적으로 이 말씀을 읽으면 아, 이게 무슨 말인가 라는 생각이 들 수 있는 비유이기 때문이죠. 이 비유가 그냥 처음 봤을 때는 우리가 약간 수수께끼 같고 또 무슨 말을 하는지 모르는 그런 비유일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그 핵심의 메시지는 사실 굉장히 단순하고 그리고 우리가 익히 알고 있는 영적인 진리이죠. 우리가 익히 알고 있고 또 우리가 이미 이해하고 있는 영적인 진리를 다시 한번 예수님께서는 새로운 각도로 조명을 해서 우리에게 새로운 시각으로 그 문제를 바라볼 수 있도록 만들어 주시는 것이죠. 그래서 이렇게도 이 문제를 바라볼 수 있구나라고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빛을 비추어 주시는 본문이 바로 이 불의한 청지기의 비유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1절 말씀을 보시면 예수께서 제자들에게도 말씀하셨다. 어떤 부자가 있었는데 그는 청지기 하나를 두었다. 그는 이 청지기가 자기 재산을 낭비한다고 하는 소문을 들었다. 비유를 드시는데 한 부자가 있었다는 것이죠. 꽤 큰 부자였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돈이 자기 혼자서 관리를 하기가 힘든 지경이었던 것이죠. 그죠? 여러분 다 이렇게 되고 싶으시죠? 그죠? 내 돈이 누군가 대신 관리해줘야 될 정도로 많아지는 그런 부자가 되는 것이 다 우리의 꿈인데, 아무튼 이 부자가 자신의 재산을 대신 관리해줄 청지기를 고용해서 쓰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 청지기가 자기 재산을 낭비한다고 하는 소문을 들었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청지기가 해야 할 일은 주인의 재산을 잘 관리해서 좋은 데 쓰고 그리고 또 불어나게 하고 또 그러한 역할을 하는 것이 또 청지기 아니겠습니까? 근데 불어나게 하기는커녕 또 보존하기는커녕 청지기 주제에 주인의 재산을 마치 자기 돈인 것 마냥 쓰고 있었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횡령이죠. 전문적인 용어로 하면 청지기가 주인의 재산을 횡령하고 있었다.
자, 근데 그 주인이 그것을 다 알고 있었죠. 그러니까 이 부하 직원 같은 사람들은 아, 내가 이렇게 하는 것을 주인이 모르겠지 라고 생각하고 좀 게으름도 피우고 또는 살짝 이게 착복도 하고 이렇게 하지만 사실은 주인들이 이제 다 알고 있는 거죠. 이 주인도 마찬가지로 이 청지기의 불의한 행동, 횡령이라는 그 죄를 다 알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2절에 그를 불러놓고 말하였습니다. 자네를 두고 말하는 것이 들리는데 어찌 된 일인가? 자네가 맡아보던 청지기를 정리하게. 이제부터 자네는 그 일을 볼 수 없네. 굉장히 합리적인 반응이죠. 돈을 잘 관리하라고 고용한 그 사람이 자신의 돈을 그냥 흥청망청 써버리고 자산에 굉장한 피해를 입히고 있었기 때문에 그 청지기를 해고하는 것이, 실직시키는 것이 주인이 해야 할 마땅한 도리가 아니겠습니까? 자, 그래서 이제 이 청지기는 조금 있으면 해고될 위기에 처해 있었습니다. 3절을 보시면 그러자 그 청지기는 속으로 말하였다. 주인이 내게서 청지기 직분을 빼앗으려 하니 어떻게 하면 좋을까? 땅을 파자니 힘이 없고 빌어먹자니 낯이 부끄럽구나. 이 청지기는 굉장히 뻔뻔한 사람인 것 같아요. 그 청지기라는 직분 자체가 사실 주인이 준 직분에도 불구하고 이 청지기는 주인이 자신한테서 그 직분을 빼앗는다고 생각하는 것이죠. 마치 자기 것인 마냥. 그러니까 이 청지기는 지나친 주인의식을 가지고 있었던 것 같습니다. 주인의 돈도 다 내 거고 이 청지기 직분도 사실은 다 내 건데 주인이 지금 뺏어가고 있다, 이러한 생각을 가지고 있는 굉장히 불의하고 악한 청지기였다는 것이죠. 그래서 어떻게 하면 좋을까? 땅을 파자니 힘이 없고 늘 앉아가지고 돈이나 세고 사무직으로 있었기 때문에 이 노동을 하는 것, 몸을 쓰는 것은 이제 힘이 붙어서 할 수가 없다라는 것이죠. 저도 그럴 것 같아요. 저보고 갑자기 건설 현장 같은 데서 일하라고 하면 전혀 근육이 준비가 안 되기 때문에 못할 것 같아요. 이 사람도 마찬가지죠. 그리고 빌어먹자니 낯이 부끄럽구나. 굉장히 큰 부자의 청지기라는 자리는 아주 중요한 자리고 어떻게 보면 좀 높은 지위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랬던 사람이 다른 사람에게 가서 돈을 구걸하고 빌어먹는 신사가 되는 것은 굉장히 수치스러운 일인 것이죠. 자, 그래서 어떻게 해야 할까 고민 끝에 4절에 보시면 옳지, 내가 무엇을 해야 할지 알겠다. 내가 청지기의 자리에서 떨려날 때에 사람들이 나를 자기네 집으로 맞아들이도록 조치해 놓아야지.
내가 이제 직업을 잃어버릴 위기에 처해 있는데 내가 직업을 잃어버리고 그리고 내 돈이 바닥나더라도 나를 맞이해 줄 사람들을 내가 마련해 놔야겠다. 사람들이 내가 실직해도 나를 영접해주고 받아줄 만한 그런 사람들을 내가 만들어 놓아야겠다라고 생각한 것입니다. 사람을 얻으려고 한 것이죠. 그래서 5절에 보시면 그래서 그는 자기 주인에게 빚진 사람들을 하나씩 불러다가 첫째 사람에게 당신이 내 주인에게 진 빚이 얼마요 하고 물었다. 그 사람이 기름 100마리요 하고 대답하니 청지기는 그에게 자, 이것이 당신의 빚문서요. 어서 앉아서 50마리라고 적으시오 하고 말하였다. 빚을 50%나 깎아주는 거야. 자기 돈도 아니면서 자기 돈인 것처럼 50%를 깎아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사람에게 말했습니다. 7절에 당신의 빚은 얼마요 하였다. 그 사람이 밀 100섬이요 하고 대답하니 청지기가 그에게 말하기를 자, 이것이 당신의 빚 문서요. 받아서 80섬이라고 적으시오. 100섬 빚을 졌는데 그것을 80섬으로 깎아주고 있죠. 20% 할인해주고 있죠. 횡령의 죄를 지었는데 거기서 더해서 빚 문서를 조작하는 죄까지 더해졌습니다. 굉장히 중한 죄죠, 그죠? 횡령과 문서 조작, 얼마나 큰 죄입니까? 근데 이 죄를 서슴없이 그냥 저지르고 있어요. 거의 양심이 약간 좀 화인 맞은 사람이죠. 불의한 사람이죠. 자, 그런데 8절에 주인이 이것도 다 알고 있었습니다. 그죠? 주인은 모르는 게 없어요. 주인이 이것도 다 알게 됐습니다. 그런데 이 주인의 반응이 굉장히 특이합니다. 우리가 예상할 수 없는 반응을 이 주인이 하고 있죠. 주인은 그 불의한 청지기를 칭찬하였다. 책망하고 꾸짖고 네가 나한테 어떻게 이럴 수 있냐 이런 식으로 따지고 묻은 것이 아니라 오히려 그 청지기를 칭찬했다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가 슬기롭게 대처하였기 때문이다. 그 대처하는 방식이 비록 잘못되었지만, 비록 불의한 짓이고 비록 죄된 것이라 할지라도 그 자체는 굉장히 슬기로웠다는 것이죠. 그 위기를 돌파하고 그리고 자신이 직업을 잃어버렸을 때 또 돈이 바닥났을 때 자신을 반겨줄 사람들을 준비해놨다는 것 자체가 슬기로웠다라고 말을 하는 것이죠. 약간 이런 것 같습니다. 제 생각에는 아마 이 부자도 좀 악한 방법으로 아마 부를 이루지 않았을까 그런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영화 같은 데 보면은 굉장히 악한 사람이 부하가 악한 일을 저지를 때 약간 흐뭇해하잖아요. <laughs> 요놈 봐라 이렇게 하면서 재밌네, 요놈 재밌네 이런 식으로 하면서 잘하네. 이런 식으로 아마 주인이 그 청지기에 대해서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었던 게 아닌가, 그렇게 제가 추측을 하는데, 자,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시죠. 이 세상의 자녀들이 자기네끼리 거래하는 데는 빛의 자녀들보다 더 슬기롭다. 이 세상의 자녀들이 누구입니까? 빛의 자녀는 누구죠? 이 세상의 자녀는 믿지 않는 이 세상 사람들을 말하는 것이죠. 세상 사람들이 빛의 자녀들보다 자기네들끼리 거래하는 데 있어서는, 자기네들끼리 돈을 거래하고 돈을 불려나가고 투자하고 뭔가 앞길을 돈으로서 이렇게 준비해 나가고 대처해 나가고 그런 데 있어서는 믿지 않는 사람들이 훨씬 지혜롭다라는 것이죠. 자, 근데 이 말, 여기까지 들으면 예수님께서 이것을 통해서 무슨 말씀을 하시려는 건가? 그러면 믿는 사람들도 세상 사람들처럼 뭐 불의한 방법을 동원해서라도 자신의 어떤 돈이라든지 그런 것을 잘 관리하거나 불려나가거나 미래를 준비해 나가야 된다는 그런 말씀이신가? 세상 사람들의 지혜를 우리도 배워야 된다는 그런 말인가? 믿는 사람들이 어리숙하게 그냥 경제에 대해서 아무것도 모르고 세상에 대해서 아무것도 모르고 그냥 맨날 손해만 보면서 그렇게 살면 안 된다는, 미래를 준비해야 된다는, 노후를 잘 준비해야 된다는 그런 말씀인가? 여기까지 읽으면 그렇게 오해를 할 수도 있겠지만 구절을 보시면 예수님께서 여기에 핵심적인 메시지를 담아서 말씀하시죠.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말한다. 불의한 재물로 친구를 사귀어라. 불의한 재물. 예수님께서는 돈을 그냥 돈이라고 하지 않으시고 불의한 재물이라고 하십니다. 흔히 우리가 돈이라고 하면 돈은 가치 중립적인 것이다 라고 얘기를 하죠. 돈은 선한 것도 아니고 악한 것도 아니다. 돈은 칼과 같은 것이다. 돈은 불과 같은 것이다. 어떻게 쓰느냐에 따라서 위험할 수도 있고 또는 굉장히 좋은 것일 수도 있다. 그렇게 많이 설명하지만 성경에 나오는 돈은 성경도 물론 돈 자체를 이렇게 죄악시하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그 돈은 가장 강력한 시험거리이자 가장 강력한 유혹거리라는 것은 인정하는 것이죠. 사람을 불의함으로 이끌 수 있는 가장 강력한 도구가 바로 돈인 것입니다. 사람을 걱정에 가장 잘 빠지게 할 수 있는 계기, 그런 어떤 수단, 그것이 돈이고, 사람을 탐욕에 빠질 수 있게 만드는 가장 중요한 도구가 돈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사탄이 이걸 모를 리가 없죠. 그죠? 사탄이 그래서 가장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는 도구는 돈이기 때문에 예수님께서는 그 돈을 그냥 돈이라고 하지 아니하시고 불의한 재물이라고 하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맘몬이라고 하시는 것이죠. 그러니까 돈은 그냥 돈이 아닌 것이죠. 그 배후에는 그 돈을 가지고 사람들을 불의함으로 이끌어가는 세상과 또 악한 영의 세력이 분명히 존재한다는 것을 예수님께서 깔고 얘기를 하시는 것이죠. 그래서 그 돈이라는 것은 그 돈을 잘못 사용하면 우리가 굉장히 불의해지기가 쉬운데, 그래서 불의한 재물인데 그 불의한 재물로 친구를 사귀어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럼 청지기처럼 우리가 뭐 뇌물도 주고 뭐 이렇게 해가지고 세상적인 친구를 많이 사귀어가지고 나의 앞길을 그렇게 대비를 하라는 말씀인가? 그게 아니죠. 그 뒤까지 우리가 계속 보면 그래서 그 재물이 없어질 때라고 말씀하십니다. 그 재물이 없어질 때, 불의한 재물은 없어질 때가 온다는 것입니다. 불의한 재물은 영원한 것이 아니라는 것이죠. 없어질 때가 온다. 마치 이 청지기가 자신의 직분을 잃고 돈을 다 잃어버릴 위기에 처해 있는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그 청지기가 자신의 돈도 아닌데도 주인의 돈을 마치 자신의 돈인 것처럼 자기가 계속 가지고 관리할 수 있는 것처럼 생각하고 그렇게 횡령도 하고 여러 가지 불의한 짓을 했죠. 그것처럼 우리도 내가 가지고 있는 불의한 재물이, 돈이 없어지지 않고 계속 내가 가지고 있을 줄로 착각할 수가 있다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겁니다. 이 재물이 없어질 때, 이 재물은 없어질 때가 분명히 온다. 저도 요즘에 <clears throat> 이제 출산도 했고 아내가, 그리고 출산은 곧 뭐예요? 또 다른 육아의 또 시작이고, 그러다 보니까 돈이 굉장히 또 많이 들어갔습니다. 출산 자체에도 또 비용이 들어가고 또 육아를 하는 데 있어서 그 준비하는 데도 돈이 많이 들어가죠. 그렇다고 제가 부족함이 있다는 말은 아니에요. 부족한 건 전혀 없어요. 예, 오히려 조금 약간 또 풍족함도 느끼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냥 내 계좌에서 계속 돈이 빠져나간다는 그 사실 자체가 기분이 안 좋더라고요. 그냥 숫자가 조금씩 조금씩 깎여 나가는 것 자체가 기분이 안 좋아요. 뭔가 이상하게 좀 불안해지는 것 같기도 하고, 이상하게 좀 돈이 나갈 때가 더 많아지면 좀 짜증도 나고, 부족한 게 아닌데도 걱정이 되고 그런 게 있더라고요. 근데 이 말씀을 보면 뭐죠? 내 계좌에서 돈이 떨어져 나가는데, 또는 내 여러분 주식하시는 분이 있으면 주식 계좌가 녹고 있는 분들도 있겠죠. 좀 미국 주식 굉장히 안 좋은 <laughs> 상황으로 알고 있는데 녹고 있는 사람도 있겠죠. 근데 그게 어떻게 보면 자연스러운 거라는 거죠. 재물은 없어지는 것입니다. 재물은 우리가 계속 가지고 있을 수가 없는 것입니다. 우리는 계속 가지고 있는 것을 목표로 해서 살아가죠. 계속 늘어나는 것을 목표로 해서 살아가죠. 하지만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것은 아니야, 그거는 없어질 때가 오는 거야. 그리고 없어지는 게 정상이야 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영원한 게 아니야. 그래서 그 재물이 없어질 때에 그들이 너희를 영원한 처소로 맞아들이게 하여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재물은 없어지는데 무엇이 영원하다고 예수님께서 말씀하고 계십니까? 너희를 영원한 처소로 맞아들이게 하여라. 이곳에서, 이 땅에서 우리가 불의한 재물을 가지고 있는 이 삶은 영원한 삶도 아니고 이 세상은 영원한 처소가 아니죠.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죠. 내가 너희를 위하여서 영원한 집을 마련하러 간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우리가 가야 할 영원한 집이 있습니다. 근데 그 집에서 우리를 기다릴 친구들을 만들어라고 말씀하십니다. 예수님께서. 그 집에서 우리를 반갑게 맞이해줄, 기쁨으로 우리를 맞이해줄 친구를 사귀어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그 친구가 어떤 친구입니까? 우리의 물질을 통해서 세상에서는 불의하게 쓰일 수 있는, 거의 대부분 불의하게 쓰이도록 되는 그 돈을 가지고서 우리가 하나님 나라에 우리가 투자를 하면 영원한 처소에서 우리를 기다릴 사람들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것이 우리의 상급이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천국에서의 상급이 우리가 뭔지 잘 모르잖아요. 그죠? 옛날에 부흥사 목사님들이 교회에 가가지고 설교를 할 때 당신의 상급이 무엇입니까? 당신의 상급은 하나님을 열심히 섬기고 목사님을 잘 섬겨드리고 교회 헌금 많이 하고 그러면 당신은 천국에서 대저택에 살 것입니다. 그리고 당신은 보석이 많이 박힌 모자를 얻을 것입니다. 면류관을 얻을 것입니다. 하지만 그렇지 않은 사람은 개털 모자를 얻을 것입니다. 뭐 이런 식으로 개집과 개털 모자를 얻을 것입니다. 뭐 이런 식으로 이렇게 성도들을 막 가스라이팅 하잖아요. 네.
근데 그게 상급일까? 모르죠. 아는 사람은 없어요. 사실 정확히 아는 사람은. 뭐가 상급일까? 제가 예전에도 설교에 말한 적이 있지만 저의 개인적인 견해는 사람이 상급일 것이다라고 생각합니다. 사람이 상급이다. 나를 통해서 예수님을 알게 된 사람들, 비록 처음 알게 된 사람이 아니라 할지라도 나를 통해서 하나님을 더 깊이 알게 된 사람들이 있을 수 있겠죠. 그리고 나를 통해서 그 영원함에 대해서, 하나님에 대해서 더 가까이 가게 된 사람들이 있을 수 있겠죠. 그 사람들을 사귀라는 것입니다. 그 사람들을 마련해 놓는 것입니다. 이 돈은 없어질 것인데, 반드시 사라질 것인데, 그 사라지기 전에, 그 불의한 청지기가 자신의 직분과 자신의 돈이 사라지기 전에 재빨리 조치를 해서 친구들을 만든 것처럼 우리가 가지고 있는 이 돈도 언젠가는 사라지고 순식간에 사라질 날이 오는데, 그것이 사라지기 전에 영원한 투자를 해놔라는 것입니다. 사람을 마련해 놓으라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이 데살로니가 전서에서 이렇게 말했죠. 데살로니가 교회의 사람들을 향해서 우리의 소망과 기쁨이 무엇이냐? 주 예수께서 강림하실 때에 그 앞에 선 너희들이 아니냐? 너희가 나의 면류관이고 너희가 나의 자랑이다. 사도 바울이 이렇게 말했습니다. 너희가 나의 상급이다. 그러니까 사도 바울이 자신이 받을 면류관이 그 성도들이라고 말한 것이죠. 당신들이 내가 천국에 갈 때 영원한 그 처소에서 당신들이 나를 맞이해 줄 것입니다. 나는 그 투자를 했습니다. 나는 후회가 없습니다. 라고 말을 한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하시는 것은 그것이죠. 이 세대의 사람들이, 이 세상의 사람들이 빛의 자녀들보다 더 슬기롭다. 돈에 대해서, 투자에 대해서, 경제에 대해서, 노후 대비에 대해서 더 슬기롭다. 맞다. 그건 맞다. 인정해야 된다. 하지만 너희들에겐 더 큰 지혜가 있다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너희들이 비록 세상 사람들보다는 좀 어리석고 어리숙하고 돈에 대해서 빠삭히 알지 못하고 부동산 투자나 주식 투자나 뭐 이런 것에 대해서 조금 무지한다고 할지라도 괜찮다. 왜냐하면 너희들은 영원한 투자에 대해서 알고 있기 때문이다. 너희들은 이 세상의 사람들이 투자하는 것은 80년 이내로 다 사라지지만 너희들이 투자한 것은 영원할 것이다. 그러니 기뻐하라 라고 말씀하시는 것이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우리 교회에서 예를 들어서 말라위에 보내는 그런 헌금을 모금할 때 여러분 헌금하시고 그것을 통해서 누군가가 그 우물을 통해서 복음을 들은 사람이 있다면, 그것을 통해서 예수님을 알게 된 사람이 있다면 천국에서 그 사람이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겠죠. 그때는 말도 그냥 자유롭게 통하겠죠. 그죠? 언어가 통합이 되니까. 그죠? 그리고 그 사람은 영원히 여러분들이 친구가 될 것입니다. 영원한 친구로서 영원한 처소에서 기다리고 있을 것입니다. 그런 사람뿐만 아니라 여러분이 여러분의 물질을 들여가지고 힘든 사람들을 밥을 사주거나 위로해주거나 차 한 잔은 대접해주거나 그러한 것이라 할지라도 그것이 그 사람의 마음 가운데 영원한 위로가 되고 하나님 주시는 위로가 되어서 영원한 처소에서 그 추억을 함께 공유하면서 함께 기뻐하는 친구가 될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이 불의한 청지기가 했던 것처럼 이 사람은 굉장히 자신의 미래를 대비하는데 약삭빨랐고 대처를 잘했습니다. 비록 죄된 방식이긴 했지만 그런 것처럼 우리는 우리의 이 불의한 재물, 돈이 다 사라지기 전에, 우리가 돈을 떠나기 전에, 돈이 우리를 떠나기 전에, 그 전에 우리는 아주 슬기롭게 잘 대비를 해야 된다는 것이죠. 내 돈을 나만을 위해서 어떻게 쌓아두고 투자할까가 아니라 어떻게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어떻게 한 영혼을 위해서, 어떻게 영원함을 위해서 내가 투자를 할 수 있을까? 그것을 위한 어떤 투자 포트폴리오도 우리가 고민해야 된다는 것이죠. 그것을 위한 계획도 우리에게 있어야 된다는 것이죠. 내 돈을 영원을 위해서 어떻게 써야 될 것이냐. 내 돈을 노후가 아니라, 그것도 필요하겠지만 중요한 것이지만 더 중요한 것은 영원을 위해서 내 돈을 어떻게 써야 할 것인가. 예수님께서는 그것을 우리에게 알려주셨기 때문에 우리는 이 세대의 사람들, 이 세상 사람들보다는 세상적인 돈관념에 있어서는 어리숙할지 몰라도 우리는 더 지혜 있는 사람이다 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이 큰 부자는 아니지만 우리가 가지고 있는 돈, 우리가 청지기지 않습니까? 우리가 주인이 아니지 않습니까? 우리에게 있는 것이 얼마가 됐던 간에 많든 적든 그것은 우리의 것이 아니기 때문에 하나님이 원하시는 대로 영원을 위해서 우리가 썼으면 좋겠습니다. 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주님의 선한 청지기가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비록 세상적으로는 우리가 그다지 지혜롭지 못하고 그다지 슬기롭지 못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주님, 영원한 하나님 나라 그리고 한 영혼을 구원하는 데 있어서는 저희가 그런 부분에서 물질을 쓰는 데 있어서는 가장 지혜로운 사람이 될 수 있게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저희들이 우리 안에 있는 탐심을 물리칠 수 있게 주님 도와주시고, 저희들은 주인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주인 되심을 늘 인정해드리며 그 주인의 뜻대로 저희들에게 맡겨주신 이 물질을 잘 사용할 수 있도록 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